안녕하세요. 꽃게삼촌입니다. 현재 서천 홍원항 판장 모습입니다. 네, 전체적인 물량이고요. 오늘은 이제 큰 배, 작은 배 같이 나갔다 오다 보니까 양이 좀 있습니다. 현재 보시면 이제 아구랑 홍어, 이제 도다리가 좀 많이 보이네요. 보시면. 그리고 이제 도매 관련돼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제가 판매하는 것들은 그 상단에 그 게시물 보시면 제가 판매하는 물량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거를 좀 참고해 주시고요. 그 오후에 올려드리는 가격 시세 영상은 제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택배 보내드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격 시세는 오시는 분들한테 알려드리는 목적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요. 제가 판매하는 거는 이제 게시글에 제가 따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아구가 좀 많이 보이네요. 안녕하세요. 아직까지는 이렇게 큰 물량이 안 나와요. 한 4월달 정도 돼야 이제 꽃게도 좀 나오고 할 것 같기 때문에 저도 이제 정상적인 판매는 4월달부터 이렇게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민어네, 민어. 이렇게 해서 영상 찍어 드렸고요. 아마 배들이 내일은 물량이 크게 없을 것 같아요. 끝물이기 때문에 내일 모레 이제 배가 나가기 때문에 제가 물건이 나오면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날씨가 많이 춥기 때문에 오실 분들은 옷을 좀 따뜻하게 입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서천 홍원항 판장 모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